폴더블폰은 최근 스마트폰 시장에서 빠르게 주목받으며 성장하고 있는 혁신적인 제품군입니다. 현재 이 시장은 삼성과 화웨이가 주도하고 있지만 애플도 이천이십육 년 첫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할 계획으로 알려지면서 큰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폴더블폰은 아직 전 세계 스마트폰 판매의 이 퍼센트 미만이라는 비교적 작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나 점점 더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폴더블폰이 인기를 가장 큰 얻는 이유 중 하나는 내구성 향상입니다. 초기 폴더블폰 모델들은 화면이 쉽게 손상되는 등 내구성 문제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최신 소재와 설계 기술 덕분에 훨씬 튼튼해졌습니다. 또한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반 스마트폰과 차별화되면서 휴대성과 스타일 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과거에 비해 대폭 낮아진 점도 폴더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초기 폴더블폰은 고가라는 인식이 강해 일반 소비자들의 접근이 어려웠지만 기술 발전과 생산 효율화로 가격이 하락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중국과 한국에서는 큰 인기를 끌면서 점차 글로벌 시장 확대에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폴더블폰이 제공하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멀티태스킹에 매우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넓은 화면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현대 사용자들에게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생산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문서 작업을 하면서 동영상 통화를 하거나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하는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애플이 폴더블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 이 제품을 대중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애플의 브랜드 파워와 혁신적인 디자인, 강력한 생태계가 결합되면 폴더블폰은 기존 스마트폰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며 빠른 성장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더불어 애플 참여에는 다른 제조사들에게도 자극이 되어 전반적인 폴더블폰 기술 발전과 가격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폴더블폰은 과거의 한계에서 벗어나 내구성과 디자인, 가격 면에서 개선되며 새로운 스마트폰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애플의 첫 폴더블 아이폰 출시는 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의 기폭제가 될 것이며 사용자 경험과 스마트폰 기기 활용 방식을 크게 변화시킬 전망입니다.